우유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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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이거 뭐야?
알람시계.
허허.
어, 이번에 나, 나 똑똑이, 나 똑똑이 할 때 찍어줘.
음흠. 연필은 뭐야 도대체? 무슨 설정이야 이게? 똑똑이 설정이야? 안경 올라가셨어, 총각? <laughs> 이빨 흔들리는 거 봐봐. 음.
음, 엄마 잠깐.
음.
엄마, 나 이제 제대로 똑똑이 해줘.
똑똑이 엄마 좀 봐봐.
잠깐, 엄마.
무슨 똑똑이가 저래? 머리는 다 서 있고. 거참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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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똑이. <laughs> 다리는 뭐야 아들아. 아헤이. 똑똑이. <laughs> 아유 공부하시게나. 아유 아유 됐어 공부하시게나. 내는 갑니다. <laughs>